12월에 드리는 기도. 손옥희. 충족된 그리움보다 아쉬움으로 점철된 한 해. 얽히고 설킨 인연의 실타래 고이 접은 종이학의 소망으로 흘러 강물처럼 순응하게 하소서. 새 희망 심을 가죽부대에 먼지와 욕망 툴툴 털어 365개의 열매를 보듬으며 정직하게 살아온 것에 감사하게 하소서. 바다 쌓아놓은 애정의 곳간을 열어 허허로운 영혼의 거리에 한방눈의 눈빛처럼 따스함을 나누어 온 세상이 하얗게 덮이듯 내 부족함과 허물도 아름답게 각인되게 하소서. 한 해 유종의 미를 거두고 진솔한 노을빛 낙엽 한 장에 새 계획과 꿈을 그려 다가오는 새해에는 내가 사는 세상에 꼭 필요한 존재가 되게 하소서.